네, 안녕하십니까. 정법장입니다. 간만에 트럼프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트럼프. 사실 뭐 제가 <clears throat> 트럼프 대선 때만 해도 뭐 트럼프 당선 그렇게 예측 정확하게 한 채널이 아마 청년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뭐 다른 거 보니까 뭐 아무래도 뭐 전업 유튜버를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트럼프에 관심을 가진 가장 큰 이유는 뭐였냐면, 뭐 당연히 미국이라는 나라가 우리나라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도 물론이거니와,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당할 때 민주당, 미국 민주당, 그리고 박정희를 가장 괴롭혔던 것도 미국 민주당입니다. 카터. 응? 심지어는 카터가 박근혜를 죽였다는, 박정희를 죽였다는 얘기까지 있었죠. 그래서 미국이 민주당이 될 때는 항상 한국이 힘들어요. 한국이 힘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미국이 민주당이면은 뭔가 한국에 대해서 약간 좀 온화할 것 같고, 응? 뭔가 이렇게 한국 하는 걸 잘 이렇게 도와줄 것 같고 그러지만, 실제로 보면은 민주당 때 한국에 대해서 상당히 약간 방관합니다. 좀 한국이란 나라의 어떤 사정을 봐주지 않는 거지. 뭔가. 물론 그렇다고 해서 공화당은 봐주냐 그것도 아닌데, 공화당은 뭘 봐주냐면, 소위 얘기해서 약간 내정 간섭까지는 아닌데 대한민국 민주당이 약간 좌파스럽다는 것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 민주당은 대한민국 민주당이 좌파니 뭐니 이런 생각도 없어. 그냥 다 민주주의인 줄 알아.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한국이 거의 공산화 비스무리하게 돼 있어도 그걸 인정할 당이 민주당입니다. 미국 민주당. 근데 미국 공화당은 기본적으로 우파들은 다 그렇잖아요. 사실은 이 좌파들은 이상하게 되게 본인들은 상당히 이데올로기면서도 남의 나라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게 민주당이야. 보면은. 예. 근데 공화당은 뭐냐면요, 우파인지 좌파인지에 대해서 되게 중요시 여깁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다른 나라의 좌파 정권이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싫어해. 예. 되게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방해물로 생각해, 방해물로. 그러니까 미국에서 우파 정당이 되면은 뭐가 좋으냐면, 옛날에 우리가 레이건 때 가장 대표적입니다. 미국이 레이건 때 한국이 가장 발전했죠. 예. 그리고 한국 전두환이 그걸 잘 이용해서 한국의 점핑을 어떻게 보면 이끌었습니다. 이끌었어요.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한국은 이상하게 미국이 우파가 될 때, 미국이 공화당이 될 때 뭔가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미국이 민주당이 될 때 뭔가 약간 걸리적거려. 뭔가 걸리적거려요. 근데 이번에 우리가 미국이 우파가 되는 것을 제가 좀 기원했던 것도 뭐냐면 역사적인 근원도 좀 있습니다. 물론 100% 맞다고 할 수 없는데 대략 그래요. 아마 어르신들은 아마 그걸 좀 제가 말씀드리는 걸 좀 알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민주당일 때 한국이 조금 힘들었던 걸 아마 그걸 찬성을 하실 겁니다. 되게 힘들어했던 게 사실은 박정희죠. 박정희가 가장 힘들었고, 실제로 케네디 때도 박정희를 되게 무시했잖아요. 이상하게 미국 민주당을 한국을 자꾸 무시해. 근데 미국 공화당은 한국에 대해서 그렇게 무시하거나 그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도 마찬가지로 한국만 괴롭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를 괴롭히고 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어떻게 보면 한국 한덕수한테 전화해가지고 당신 뭐 선거 나올 거냐 이런 것도 물어봐주기도 하고, 미국 같았어. 박근혜 때 미국 민주당 어땠어요? 아무 얘기도 없었어. 아무 silence. 침묵. 조용했다고. 그러니까 한국 좌파 문재인이가 당선되는데 직간접적인 영향을 준 거예요, 사실은. 응? 제가 이제 트럼프에 대해서 그렇게 호의적인 마음을 가지게 된 이유가 바로 그런 건데, 그래서 사실 저는 이 트럼프가 한국한테 왜, 물론 그 사람들은 트럼프는 한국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죠. 미국을 위해서 하는 건데, 그게 결국은 한국한테 도움이 되는 가장 큰 게 뭐냐면 바로 중국 조직이야. 그럼 이 중국을 조지는 데 있어서 어떤 방법을 쓰느냐, 트럼프가. 이 봤을 때 결국은 지금 이제 저도 이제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이게 쭉 보니까 그 이제 뭐 주중 <clears throat> 한국 대사관에 계셨던 분들이라든지 또 제가 아는 그 국정원에 계시는 이제 이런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트럼프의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요, 시진핑이 실각입니다. 시진핑 실각. 그럼 시진핑이 지금 몇 년이냐? 13년 했어요. 13년을 했는데 시진핑이 13년 하면 당연히 뭐가 있겠어요? 정적들이 있지. 왜? 중국은 북한처럼 늘 1인 독재를 했던 나라가 아니에요. 항상 어떻게 보면 집단 지도체제, 이제 진짜 공산주의를 하는 거야, 중국은. 북한은 공산주의가 아니야. 그냥 왕조야, 왕조. 조선이라고. 그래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잖아. <laughs> 북한은 조선이 되고 싶어서 공산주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김일성의 목표는 왕이었던 거야, 왕. 그 왕이라는 것을 하고 싶은데 그 도구를 공산주의로 한 거야. 어? 그게 어떻게 보면 북한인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왕조 시대를 살고 있고 좀 봉건 시대를 살고 있는 거야. 근데 중국은 안 그랬다고. 중국은 우리가 솔직히 중공 무시했지만 중국은 사실은 진짜 공산주의를 했어요.
했다고. 그래서 심지어는 중국이 소련을 막 이렇게 무시한 적도 있었어. 왜? 너희도 공산주의 똑바로 안 해? 막 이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중국이 오히려 소련을 수정주의라고 그래. 수정주의. 너희들 왜 공산주의대로 안 해? 이렇게 얘기했고, 소련은 중국한테 교조주의라고 그랬어. 야, 그거 언제, 뭐야, 야, 팔에 박히게 그렇게 하지 마. 뭐 이런 느낌이었다고. 그만큼 중국이 후발 공산주의 국가지만 본인들이 공산주의 교본대로 한다, 이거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있던 그런 나라가 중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게 문재인의 뭐네, 이 민주당 친중 작자들이 왜 중국에 대해서 저렇게 막 좋아하냐면 중국이 진짜 공산주의의 원조인 줄 알아서 그래요. 그 사람들은 소련이 이미 끝났고 타락했고, 그 소련이 지금 저렇게 멸망한 것도 공산주의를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저렇게 멸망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문재인, 그리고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다 그 문재인 일파 친문 세력들이 중국에 대해서 그렇게 신봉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어쨌든 간에 중국은 공산주의를 하면서도 저렇게 발전한 나라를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을 미워하고 제가 청년의 힘에서 중국을 미워하는 건 사실이지만 중국이 소련보다 더 앞서갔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미소 패권을 다툴 때도 소련은 미국의 국력의 35%를 넘지 못했어요. 예. 근데 중국은 65%를 넘어서 이미 70%까지 가 있는 상태고, 사실 어떻게 보면 뭐 미국을 넘어선 것까지 얘기까지 나왔었단 말이에요. 25년에. 원래 25년에 영국 연구소에서, 국립연구소에서 원래는 이렇게 미국이 중국을 조지지 않으면은 원래 2017년도에 그 얘기가 나왔었죠. 25년이면 중국이 미국을 이긴다 이렇게 나왔었는데 지금 이제 미국이 하도 설레발 쳐가지고 지금 그게 이제 지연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게 결국은 그러면 중국이 저렇게 지금 막 이렇게 헤매고 있는 이유는 뭐냐? 원래 하던 대로 안 해서 그런 거야. <laughs> 중국이라는 나라가 원래는 제대로 공산주의 하는 나라였는데, 물론 공산주의 하면 안 되지만 그나마 뭐든지 제대로 하면 그래도 2등은 해. 그러니까 뭐냐면 제일 좋은 것은 민주주의라는 게 제일 좋은데, 민주주의를 안 하더라도 공산주의를 하면 공산주의를 제대로 하면, 그러니까 원래 이론이라는 것은 사실 좋은 취지에서 다 만든 거잖아요. 뭐 공산주의가 됐든 심지어 조선 왕조도 제대로 했으면 민본주의니 뭐니 청백리니 뭐 이런 걸 제대로 했으면 중간 정도 됐겠지. 근데 이제 그것도 제대로 안 해가지고 결국은 조선 말에 그렇게 다 무너지고 뭔가 뭐 민중 반란이 일어나고 이렇게 된 거예요. 만약에 진짜 똑같이 선비들이 청렴하고 왕들이 똑바로 했으면은 그 성리학에서 주장하는 대로 했으면은 뭐 솔직히 건실한 나라가 돼 있었겠지. 일본한테 먹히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왜? 먹히려면 국민들이 다 일어나가지고 막 총칼로 다 뭐 죽창 들고 싸웠겠지. 근데 그게 안 됐다는 것은 뭐냐면 왕조가 무너지길 바랬다는 얘기인 거죠. 근데 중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사실은 시진핑이 13년 동안 정치를 그렇게 하면서 중국이라는 나라가 미국보다 처지게 된 거야. 사실 중국이 원래대로라면 미국을 넘어서야 되는 게 맞아. 왜? 그냥 계산이 나온대요, 그렇게. 지금 인구 있는 15억 인구 가지고 원래대로 했으면은 미국을 이겼다. 근데 이 미국에 가장 큰 도움을 준 게 누구다? 시진핑인 거야.
근데 그럼 왜 트럼프는 시진핑을 실각을 시키려고 하느냐? 중국 도와주려고 그러는 거냐? 그게 아니라 이미 실각할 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시진핑이 되면서 미국한테 대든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은 미국한테 대들지 말고 그냥 자기대로 갔으면 미국을 넘어섰어. 이런 거지. friendly하게 하면 우리가 친구가 잘 되는 건 이해가 되잖아. 내 친구가 공부를 잘해가지고 나보다 더 공부를 잘해. 그건 괜찮은데 나의 적이 공부를 잘하면 싫잖아. 그런 것처럼 미국도 중국이 자기가 friendly해. 그러면 놔뒀을 거야. 근데 중국이 friendly하지 않고 적대국을 하면서 1등이 되겠다니까 싫은 거야. 한마디로 얘기하면 시진핑은 매를 번 거예요. 아무튼 트럼프의 목적은 시진핑을 놔두는 게 아니라 실각을 시키는 겁니다. 왜? 실각할 때가 됐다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안에서 장유샤인가? 뭐 그 사람이 그 지금 뭐 군권을 장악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금 시진핑하고 완전히 맞다이를 치고 있다 그래요. 근데 이 사람이 맞다이를 치게 된 거는 장유샤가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이미 시진핑의 정적 세력들이 클 만큼 컸어. 클 만큼 컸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이 원하는 건 뭐냐면 중국이란 나라가 그냥 친미 정권이 들어서면, 응? 그리고 알아서 미국, 그러니까 자기들이 좀 세져도 미국하고 미국 국력이 65% 이상은 넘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냥 선언하면서 미국을 형님으로 모셔주면은 우리가 너희들을 조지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중국 지도부는. 그러니까 지금 중국 지도부들이 제일 힘들대. 왜? 계속 관세 때리고 뭐 하는데 지금 중국이라는 나라가 사실 독재국가잖아요. 말하자면. 프롤레타리아 일당 독재잖아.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고위층들이 대부분 다 뭘 하고 있냐면 다 사업을 하고 있는 거야. 뭐 알리바바 이런 사람들 빼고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좀 타격을 입는 거예요. 막 관세 막 145%씩 때리고 이러니까 지금 사실 중국 국민이 고생을 하는 게 아니라 중국 지도부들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지. 왜? 미국에다가 팔아먹는 기업들 대부분이 다 중국 지도 상류층들이 그 기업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 근데 그 사람들이 대부분 다 공산당원인 거죠, 말하자면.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진핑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분노가 막 여기까지 차올라 있는 거야. 시진핑 때문에 우리가 죽게 생겼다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엄밀히 얘기하면 트럼프는 시진핑을 자기 손으로 지금 날리겠다는 게 아니라 시진핑의 정적에 의해서 시진핑을 날리겠다. 그리고 그들과 협상을 해서 친미 정권을 만들어서 결국은 다시는 미국한테 개기지 못하는 나라로 만들겠다. 이런 개념인 거예요, 사실. 그게 가장 핵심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시진핑이 지금 미국한테 자꾸 대드니까 모양이 빠지는 거야, 미국은. 그러니까 실력이 니네들이 나보다 앞서는 것을 우리가 말리진 못하겠는데 니네들이 나한테 자꾸 이게 대기는 건 내가 못 참겠다. 이게 미국인 거야, 솔직히. 미국이라는 나라가 되게 쿨한 게 뭐냐면요. <laughs> 미국이라는 나라가 실력으로 자기를 이기는 거에 대해서는 말 안 해.
근데 자기한테 맞다이 치면서 약간 깝치고 이런 거 있죠. 이걸 못 봐주는 거야, 미국 애들이. 약간 총잡이 근성이 있어가지고. 총잡이 근성, 이 카우보이 근성이 있어서. 그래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실력이 자기보다 앞서가지고 1등이 되는 것도 물론 말리겠지만, 그거보다 더 기분 나쁜 게 일단 대놓고 이 새끼들이 미국 말을 안 듣는 부분을 전 세계인들이 보고 있다는 자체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시진핑이 싫은 거야. 시진핑 때문에 중국이 저렇게 발전 못하는 것도 있지만, 그러나 저는 시진핑이라는 자체가 싫은 거야, 지금. 그리고 근데 다행히 지금 장유사라는 이런 사람들이 시진핑한테 맞다이를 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는 이참에 그냥 시진핑을 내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그게 다 자기의 공적이 되잖아. 이런 개념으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지금 전 세계 경제는 다시 이제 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도 결국은 지금 앞으로 아마 더 활발하게 될 거예요. 결국은 이제 제가 봤을 때 그렇게 귀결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결국은 시진핑하고의 싸움에서 트럼프는 어차피 4년을 날 받아놓은 사람이지만 시진핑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종신으로 지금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지금 악영향이야. 왜? 시진핑 입장에서는 종신으로 돼 있다고 그러지만 그게 내일 끝날지도 모르는 거죠. 왜? 본인이 종신으로 돼 있는 독재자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중국이라는 나라가 원래 공산주의를 제대로 한 나라였는데 시진핑 때문에 공산주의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나라가 돼버렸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중국이 상당히 불명예스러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시진핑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아마 이번 참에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시진핑이 아마 실각을 하는 부분으로 가는 그런 재친미, 그러니까 미국한테 상당히 포지티브한 그런 아마 사람이 아마 정권을 잡는 그런 개념을 아마 가는 방향으로 미국이 몰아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영상 올렸습니다.